아, 이거 쌈 싸먹히는 각인데? 토스가 맞나요? 좀 많은 것 같기는 해요. 그냥 마스터가 아니어도 티어와 상관없이 토스가 제일 많지 않나요? 토스 테란이? 테란이 제일 많고 그 다음 토스가 많은 것 같은데 저그가 제일 없고. 사실 테란전이 제일 재밌어요. 제일 잘하셔요. 저도 테란전이 제일 재밌습니다. 제일 재밌고 제일 잘해요. 물론 지금 옛날에 비해서 테란전도 다 못하기는 하지만은 그나마 그래도 테란전이 옛날부터 하던 게 있어서 그런지 그나마 제일 덜 죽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테란전이 제일 좋아요. 마음 편하잖아요, 테란전이. 옛날부터 그랬어. 나보다 잘하는 사람 만나도 테란이면은 그래도 조금 뭔가 해볼만하다고 느끼는데, 저그는 나보다 잘하는 사람 만나도, 아니 그 나보다 못하는 사람 만나도 내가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종종 들 때가 있었죠. 토스전은 아 하기 싫다. 자, 이거는 서치해봤는데, 자, 처음 서치 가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상태 수정탑 개수 보는 거다. 바로 때려버리네요. 성격이 많은 한 성깔 하네요. 따라다니네요. 이러면 별로 안 좋은 게 한 마리 돈 못 캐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만큼 자원적으로 손해입니다. 아유, 얘 나가야 되는데. 이거는 25원 그냥 땅에다 버렸죠. 재벌 토스. 두 마리씩이나 못 깼으면은 내가 취소했지만은 비록 25원치는 뽑은 것 같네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이거 그냥 뭐 이거 그냥 깨고서 진짜? 지금 급한 것도 아닌데. 100원 이득? 타이밍이 좀 꼬이긴 했지만은
차가운 것.
올라 무리 안 하나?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내 능력. 나는 우리는 어둠.
자, 살짝 무난한 정석. 지금 앞마당이 꼬여가지고 앞마당이 살짝 느리지만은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그 차이 빼고는 똑같죠? 어디 보자. 살짝 빼주고
나는
여기까지 아주 아주 무난해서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아마 모든 토스들이 그렇지 않을까요? 동족전 하기 싫은 거? 그렇죠. <laughs> 모두가 싫어하는데 토스가 많다 보니까 모두가 하기 싫어하는 종족을 모두가 만나. 모두가 자주 할 수밖에 없는 종족전. 종족 선택해서 서치되는 거 생겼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서치 겁나 안 되겠죠? 다 토스전은 피해서. 저는 이렇게 둘 다 위협적이지 않으면은 그냥 선택이 빨리 먹을게요. 응. 살았죠? 죽나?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생존에 자신이 없지만 살았네. 나이스. 그리고 저는 사실 프프전에서 업그레이드보다 중요한 건 분열기라고 생각해서 재련소도 좋지만은 분열기를 조금 더 일찍 가도록 하겠습니다. 관문도 안 늘어났는데 벌써 지었죠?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근데 나 일꾼이 너무 없는데?
알았다. 정의의 이름으로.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불멸자 한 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용감할 수 있는 건데 상대 너무 불멸자를 무시한 거 아니야? 점추라고? 앞점멸 때려버렸으면은 앞점멸 때렸으면 점멸도 의미 없는 거잖아요. 이거.
이렇게 앞점멸 때렸으면은 제가 많이 좋아졌죠? 전 트리플 먹으면서 막았기 때문에 상대가 불멸자를 앞점멸에서 빠르게 잡고서 하겠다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저거 5판이죠. 추적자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았으면은 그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아이고, 이거는 좀 빼기가 애매한데 이거.
죽지 않는다.
아, 이거 당황했어. 아, 이거 다음 안 됐었는데 다음에 이거 무조건 안 되는 거. 상대 이렇게 정면 올 거 알았는데 흔들리는 바람에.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이때는 이게 이제 클 수 있어요. 버려진 친구들을 잡고 둘 다 추적자를 컨트롤할 생각을 안 하고 앞으로 전멸할 생각만 하고 있네. 상남자 토스들이네. 아무도 추적자를 컨트롤할 생각을 안 해. 털리면 안 되는 걸 털려버려가지고 이게 잔실수를 많이 하네요. 여기서 제일 센 거 암기. 토스전에서 또 암기가 은근히, 아,
나는 죽지 않.
분열기로 잘 막았죠? 그러니까 암기였으면 좀 무서울 뻔했는데 당연히 암기는 아니네요.
하지만 제 기사 이거는 받고.
명령을
어디 보자. 수정탑은 왜 이렇게 부족한겨?
어둠 속에서 내가
이거 증폭탄 누르고 해봤어.
전투가 펼쳐진다.
이러면서 정면치기. 어느 종족지나 똑같은. 이러면서 주도권. 오케이, 이거 대박. 대박 아니고요.
둘러싸였다. 의식이 눈을 떴다. 새롭게 시작. 어둠 속에서 내가
자, 이거 깜짝 선물.
나는 죽지 않는다. 의식이 눈을 떴다.
좀 짧아지는 것 같네요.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뛰어넘 아이고.
의식이 속에서 내가 왔노라.
아, 이거 내가 줬다.
나는 죽지 않는다.
이거는 원래 위에 있는 사람이 무조건 유리하거든요. 시야가 좋아가지고. 근데 왜 자꾸 내가
나는 죽지 않는다.
저 개잘 쐈네요. 분열기 뽑지 않았나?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분열기는 엔간하면은 공격하고 있는 쪽이 유리해. 이렇게 먼저 쏜 사람이 계속 이득 보죠.
나는 죽지 않는다.
아, 이거 엘리전인가?
죽지 않는다.
아, 이거 쌈 싸먹히는 각인데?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암기하고 분열기로 막는다. 맥부! 튀어 튀어 튀어! 자, 이렇게 튀어놓고서
의식이 눈을 떴다.
자, 오케이, 이거 깼고요.
죽지 않는다. 명령은 새롭게 시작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나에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고대의
아, 이거 갔죠?
나는 죽지 않는다.
아! 자, 이러면서 자원 남는 게 극혐이네요.
의식이 눈을 떴다.
자, 어디 보자. 저도 흔들면서
나는 죽지 않는다.
계속 내 좁은 골목!
진짜 리얼 이거 너무 분열기 싸움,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합체가 완료되었다.
분열기 싸움 너무 한방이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 아닌가요? 이러다가도 상대 자원 없어서 근데 이제 예전 같지 않을 텐데.
전투가 펼쳐졌다.
뭐야. 자원 남는 거 보세요. 자원 남는 거. 이러면 나는 우방 가도 될 것 같은데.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조금만 찍고.
여기 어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새롭게
여기로 가네요. 여기서 분열기 때문에 제가 더 좋은 지역. 뭐야, 뭐야, 오! 뭐야 이거?
나는 죽지 않는다.
그냥 맞겠는데요 이건? 이건 그냥 뭐 딱히 뭐 안 해도 병력이 별로 없는데? 이제 분열기 이거 부서가 모아놓으면은 끝났죠? 자원 남.